화성 탐사 로봇 오퍼튜니티 이야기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나사의 화성 탐사 로봇 오퍼튜니티. 음, 애칭으론 오피라고도 불렸죠. 원래는 딱 구십 일짜리 짧은 임무를 받고 화성에 간 쌍둥이 로봇 중 하나였어요. 목표는 아주 명확했죠. 바로 화성에서 물의 흔적을 찾는 거였습니다. 자, 그럼 핵심 내용 세 가지로 딱 요약해 볼게요. 첫째, 오퍼튜니티가요, 착륙하자마자 정말 대단한 걸 발견해요. 이글 크레이터라는 곳에서 어, 블루베리라고 별명이 붙은 작은 구슬들을 찾아냈거든요. 근데 이게 바로 적철광이라는 광물이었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시 화성 표면에 액체 상태 물이 흘렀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된 거죠. 와, 구십 일 임무는 이걸로 그냥 역사를 쓴 거나 마찬가지였어요. 둘째, 근데 이 오피가요, 원래 설계 수명이 구십 일이었잖아요. 이걸 훌쩍 넘어서 무려 십오 년이나 활동했다는 거예요. 총 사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달리면서, 아니, 화성에서 마라톤 완주 기록까지 세웠다니까요. 물론 뭐 모래 함정에 빠지는 아찔한 순간도 있었지만 진짜 운 좋게도 화성의 바람이 기적처럼 태양전지판 먼지를 싹 청소해주는 그런 클리닝 이벤트 덕분에 계속 힘내서 탐사를 이어갈 수 있었죠. 마지막으로 안타깝게도 이천십팔 년에 화성 전체를 덮어버린 엄청난 먼지 폭풍이 있었어요. 이게 오피의 긴 여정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. 태양빛이 완전히 가려지니까 배터리가 부족하고 점점 어두워진다, 뭐 이런 마지막 상태 메시지를 보내고는 영원히 응답이 없었죠. 나사가 몇 달 동안 계속 교신을 시도했지만 결국 이천십구 년 이월에 임무 종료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오퍼튜니티는 정말 작은 로봇이었지만 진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위대한 탐험으로 화성에 대한 우리 인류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그런 탐험가였습니다.